안녕하세요. 딸내미가 알려드림 채널입니다. 유용한 정보와 쉬운 방법을 잘 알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은 오십 대 이상 중년 여성분들께서 요즘 상당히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는 새 일자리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께서는 꼭 알고 계셔야 하며, 요양보호사가 아니더라도 새로운 육십 대, 칠십 대에도 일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알아두시면 좋을 정보입니다. 이천십 년 첫 요양보호사 자격증 시험이 시행된 이후 최근까지 자격증을 취득하신 분들이 총 백육십만 명이 넘어섰습니다. 하지만 가장 최신 발표된 통계에 따르면 현업에 종사하고 계신 요양보호사님들은 약 오십이만 명 정도에 불과합니다. 즉 백만 명 이상이 자격증을 취득하고도 취업을 하지 않는 상태라는 겁니다. 그 이유는 여러 가지이겠지만 힘든 업무와 열악한 근무 환경, 그리고 낮은 임금이 가장 큰 원인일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양보호사님들이 비교적 부담 없이 하실 수 있고 보수도 괜찮은 새로운 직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병원 동행 매니저입니다. 이 직종은 어떤 일을 하는지, 어떻게 신청하는지, 그리고 보수는 어느 정도 되는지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과연 이 새로운 일자리의 구인구직 현황을 한번 살짝 알아볼까 합니다. 아무리 공부를 하고 자격증을 준비했다 하더라도 일할 수 있는 일자리가 없으면 무용지물이 될 수 있으니 확인이 필요합니다. 구인 사이트에서 병원 동행 매니저를 검색하여 구인 정보를 찾아보았습니다. 위에서 보시는 구인 정보글은 인공신장실 병원 동행 서비스로 확인됩니다. 담당 업무, 급여, 근무시간과 지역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서울 소재에 있는 인공신장실에 방문하시는 환자들을 도와서 병원 동행 서비스를 하는 건데요. 담당 업무는 방문 픽업, 병원 동행, 약국 동행, 귀가 동행, 동행 리포트 전달 등이 써 있습니다. 근무 시간은 시간제이며 위의 공지에서는 급여가 일 급 팔만 원 이상으로 공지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구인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 함께할 투석 전문 병원 동행 전문가 선생님을 모신다고 합니다. 고객이 원하는 곳에서 원하는 곳으로 정기적인 투석 통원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 집중적으로 고객 관리를 해드리는 땡땡 시니어 케어 땡땡 병원에서 투석 전문 병원 동행 매니저를 뽑는다는 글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구인 정보 말고도 다른 정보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른 글에서는 비응급 병원 이동 서비스 매니저를 채용한다는 글이 있었는데요. 서울 노원구에 위치한 회사에서 병원 이동 서비스 매니저를 채용한다는 구인글입니다.
여기에는 구체적인 업무 내용이 나와 있어서 병원 동행 매니저가 어떤 일을 하는지 구체적으로 한번 알 수 있었는데요. 거동불편 환자의 비응급 병원 이동 지원, 차량 운행, 병원 동행, 휠체어 및 전동식 리프트 이용, 스케줄 관리, 고객 관리, 차량 관리 등, 그리고 근무 지역은 서울, 경기, 인천에서 뽑고 있다는 공지사항을 내놨습니다. 물론 자격 요건도 확인하셔야 하는데 자격 요건을 한번 확인해보면 필수적으로 사회복지사 또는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요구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는 이 새로운 일자리에 대해서 현직에 계신 분들의 생생한 반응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원 동행 매니저라는 일자리가 생긴 후 현직에 계신 분들을 과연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그 반응을 살펴보겠는데요. 어떤 분께서는 제 나이 육십이지만 늘 고민했던 일이네요. 내가 나이 들면 아이들이 나의 보호자가 되는 게 쉽지 않으니 이런 제도가 있었으면 하고 바랬거든요. 병원동행 서비스 정말 좋은 사업이네요. 라는 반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다른 분께서는 저는 현재 병원 관계자인데 제가 예전부터 생각했던 분야인데 이것이 시행이 되는군요. 노인분들이 복잡한 구조의 종합병원을 찾아다니는 것도 힘들고 이해도 잘 못하고 해서 이런 일을 도와주는 직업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항상 생각했었지요. 라는 반응을 보여주셨습니다. 또 다른 분은 제가 요양보호사인데 병원 동행해서 업무 다 봐줍니다. 어르신들 혼자 가시면 일 보기 힘들고 시간도 종일 걸리는데 제가 동행해서 봐주니 이해가 빨라 행동도 빠르고 시간 많이 단축이 됩니다. 만족도가 높더라고요. 병원 동행 안심 서비스는 요양 등급을 안 받으신 분들께 좋은 취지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구직자 입장에서는 불규칙적인 일자리로 알바 개념이겠네요. 관리하는 대상자가 많아야 일정 수입이 유지될 것 같아요. 보통은 병원을 매일 가는 게 아니니까요. 라는 개인적인 의견을 한번 주셨습니다. 이렇게 여러 현직에 계신 분들과 중년 구직자분들에게 뜨거운 관심을 받고 계시는 바로 이 일자리는 어떤지 이 병원 동행 매니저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고령화 사회가 되면서 어르신들이 병원을 찾는 일이 많아지고 있지만 보호자가 항상 동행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런 분들을 위해 병원 방문을 돕는 병원 동행 매니저라는 직업이 생겼습니다. 병원 동행 매니저는 어르신들이 병원에 가는 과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도와드리는 역할을 합니다. 주요 업무는 병원 방문 및 진료 동행, 접수 서류성 보조, 의사 설명 전달, 심리적 안정 및 정서 지원, 행정 업무 보조 등을 수행합니다.
특히 병원 절차가 낯선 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리고 대기시간 동안 함께 있어드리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병원 동행 매니저는 서울시에서 먼저 도입되어 운영되었고 최근에는 경기도 일부 지역에서도 시범사업으로 시행되고 있습니다. 현재 시범사업이 진행되는 지역은 경기도 안산, 광명, 군포, 포천이며 하반기부터는 성남에서도 시행될 예정입니다. 이 직업은 간호조무사, 사회복지사, 요양보호사 등 요양 관련 자격증을 소지한 분들이 지원 조건이 되는 경우가 많은 것으로 보입니다. 선발된 분들은 일정 교육을 받은 후 실제 업무에 투입이 되는데요. 교육 과정에서는 병원 이용 절차, 접수 및 서류 작성법, 환자 응대 방법 등을 배우게 됩니다. 현재 시범사업이 진행 중인 군포시를 기준으로 보면 병원 동행 매니저는 하루 여덟 시간 근무 시 월 이백칠십오만 원의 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사 대 보험을 제외하고도 약 이백사십오만 원 정도를 수령할 수 있어서 기존 요양보호사 업무보다 높은 수준입니다. 방문 요양과 달리 기저귀 교체, 목욕, 청소 등의 업무가 없고 오로지 병원 동행 업무만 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부담이 적은 편이라고 합니다. 이 서비스는 현재 서울과 경기 일부 지역에서 시행되고 있지만 앞으로 전국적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고령화가 가속화되면서 병원 동행 서비스의 필요성은 더욱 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대중교통이 불편한 지방에서도 이런 서비스가 시행된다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서울과 경기도 일부 지역에서 먼저 시행되는 만큼 시범사업이 마무리되고 본격적으로 운영되면 더 많은 기회가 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지자체별로 병원 동행 매니저 서비스 사업을 시행 중에 있습니다. 전국적 단위로 시행되지 않고 지자체 개별로 시행되기 때문에 구인 정보가 딱 어느 기간에 올라온다고는 확실히 말씀을 못 드리지만 현재 구인 자리가 있는지 한번 거주하시는 지자체에 물어보시고 근로의향을 전달해 놓으시면 좋은 기회를 얻으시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병원 동행 매니저에 대한 뜨거운 관심이 높아지면서 사설 자격증 학원들도 많이 생겨나고 있는데요. 여기서 체크하셔야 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학원에서 수업을 들으시면서 병원 동행 매니저 자격증을 딸 수 있다고 광고하는 학원들의 경우에는 보통 사설 자격증을 주는 것입니다. 국가공인 자격증이 아니라 사설 학원에서 발급하는 자격증으로 만약 자격증을 딴다고 하더라도 무조건적으로 취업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추가적으로 비용을 내고 학원을 수강하셔서 병원 동행 매니저 자격증을 따실 때에는 깊이 고민을 하시고 현명하게 선택하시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렇게 오늘 영상에서는 중년 여성분들에게 새로운 일자리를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병원 동행 매니저 서비스는 사실 딸내미 채널에서 일 년 전에도 먼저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만약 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더 상세한 정보를 위해서 해당 정보 영상을 확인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